네, 안녕하세요.
저희는 반갑습니다.
모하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무슨 차를 갖고 왔을까요?
당 X <laughs> Your ex.
My ex 다시 재회했어요.
진짜로 타던 차입니다.
정말 레알 내가 타던 차. 이게 예, 진짜 내가 타던 세팅 그대로 다 남았어요.
그대로.
한번 보러 가시죠. 골프 R입니다.
사륜.
사륜 My ex.
당신의 X.
이게 정말 형한테 자주 얘기했던 게, 아, 내 차 너무 그립다. 골프 R 너무 그립다.
사륜 그립다.
아, 나는 사륜이었는데 라는 말을 하면서 이 차를 되게 많이 그리워했어요. 근데 오늘 이렇게 또 오랜만에 타보네요. 기분이 너무 좋네.
기분 묘할 것 같아.
아, 살짝 고향에 온 기분? 너무 기분이 좋아 지금 사실.
이런 창민이를 만들어준 차입니다.
그러니까 그치, 나를 이제 미국 서킷의 느낌과 모든 거를 다 일깨워준 그런 친구. 정말 좋은 차. 일단은 이 차를 좀 디테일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.
저는 그냥 조용히 있을게요.
이거는 어? <laughs> 왜냐면 이거 내 차였었기 때문에 심지어 바꿔놓은 게 하나도 없어.
<laughs>
그래갖고 내가 다 알려줄 수가 있어요. 뭐 일단 처음부터 순정 스펙을 알려드리면, 이 차는 2019년식 골프 7.5 페이스리프트 된 R입니다. 그리고 기본적인 스펙을 보면 2.0리터에 제가 알기로 293마력인가 밖에 안 돼요. stock이 좀 낮아요. 그게 기본적인 stock 스펙이고 당연히 4륜이고 방금 얘기한 것처럼. 근데 이제 제가 이거를 많이 튜닝을 했어요. 그래서 뭘 튜닝을 했냐? 일단은 APR stage 2 ECU map을 잡았고요. 그리고 stage 2를 하기 위해서는 downpipe를 해야 되고요. 그래서 downpipe를 똑같이 같은 브랜드인 APR 사 거를 꼈어요. 그리고 그거에 맞게 spark plug랑 coil pack 다 바꿨고요. 그거는 이제 여기 포럼 사람들이 많이 끼는 게 이제 RS7 요것보다 한 단계 더 높은 열가 9 되는 그 정도 되는 그걸로 갈아 꼈고요. 머플러 배기는 이제 또 좋은 거 껴줘야 되잖아요. 이상한 custom 배기 같은 거 하면 안 되잖아. 그죠?
그쵸?
그래가지고 배기는 full로 Milltek 밸브가 없는 타입이에요. 왜냐면 밸브가 있으면은 제가 알기로는 사실 좀 배합에 있어서 문제가 많다고 해서. 그리고 제가 Milltek을 한 이유, 일단 소리도 당연히 좋았는데 이 차에 제일 조합이 맞는 게 밀텍이래요. 그래서 밀텍을 꼈고요. 그리고 intake CTS 거예요. 이게 엄청 좋은 건 사실 아닌데 그래도 가격 대비면에서 정말 좋은 브랜드예요. CTS 오픈흡기예요.
소리가
이게 되게 딸린 소리도 많이. 이제 하체 세팅. 하체는 특별히 막 엄청난 걸 한 건 아니고 아이박 down spring 했고요.
네.
아이박 sway bar 앞뒤로. 그리고 또 이제 strut bar를 했는데 유로 튜닝 거예요. 그래서 엔진 strut bar, 그리고 트렁크 4.4 strut bar 네 군데서 drilling 해가지고 박아가지고 네 군데에서 딱 힘을 받쳐주는 그 트렁크 strut bar까지 했고요. 뭐 이거 말고는 이제 더 특별히 없는 것 같아요. 뭐 끼키야 휠, 뭐 브레이크, 뭐 이런 거라서 사실. 아, 또 말 끝나기 무섭게 이게 길이 열렸네?
자,
한번 오랜만이기도 하고 많이 쏘진 않을 거고 레이스 모드에 traction을 하나만 끄겠습니다.
본인 차니까 끕니다.
ESC 스포츠로. 이거 뭐지?
<laughs>
<laughs> 야, 이거 와, 내가 이런 차를 타고 다녔어?
<laughs> 야! 여러분,
이야, 야, 네.
와, 씨.
아, X가 좋다! 와우! 와! 물론 이게 많이 튜닝이 되어 있긴 한데 그냥 이 상태의 느낌을 말씀드리면은 확실히 기본기가 너무 좋은 차여서, 물론 벨렌도 좋거든요. 정말 좋아요. 근데 감히 비교할 순 없는 레벨인 것 같아요.
아, 오,
그래도 왜냐면 벨렌 같은 경우는 코너를 진입하고 말아주는 느낌은 되게 좋아요. 근데 댐퍼 자체가 워낙에 short stroke여서 그 이상을 가면 얘가 정말 그때부터 안 잡아준단 말이에요.
맞아.
근데 이 차는 일단 말고 들어가는 기분이라기보다는 그냥 가. <laughs> 그냥 가. 일단 그냥 가고 봐요.
떡그립.
그리고 되게 부드럽게 하체가 잘 잡아줘요. 이게 좀 사실 순정샥에 있어서는 좀 롤이 많은 차예요, 이게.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얘가 되게 차를 잘 잡고 간단 말이죠. 그 장점이 있단 말이지. 그래서 나는 조금 비교하기는 힘든 것 같아. 왜냐면은 그 벨로스터에는 트랙에서 어떨지 모르겠지만 이런 산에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사실
이 차가 좀 더.
이 차가 조금 더 아무래도 사륜이고 traction이 네 바퀴를 잡고 탈출하는 거랑 앞바퀴로만 탈출하는 거랑은 좀 다르지 않을까.
X에 대한 미련인가요?
아, 그거 아니.
<laughs>
역시 사륜하면 런치죠.
한번 갈까요?
어떻게 바꿔요?
일단은 기본적으로 평상시에는 이렇게 노멀 모드란 말이에요.
네.
이게 traction도 다 켜져 있고, 근데 여기서 레이스 모드를 넣어줘요.
네. 네.
그리고 이게 shifting은 매뉴얼로 넣어주고요.
네.
그리고 traction 한 번만 누르면 돼. 그럼 이렇게 ESC 스포츠가 떠요. 그러면 launch 준비는 다 된 거예요. 갈게요.
야, 코너, 코너. 그래도 이 차는, 모든 차는 완벽하지 않아요.
그쵸, 완벽할 수 없죠.
근데 아마 누구보다도 오래 탔고 했으니까 깔 거를 이제 제대로 알 거란 말이죠.
네. 그쵸. 솔직히 말해서 인테리어적인 부분 면에서는 저는 사실 깔 게 없다 생각해요. 이거는.
아, 저도.
예. 제가 누누이 말했잖아요. 직관성. 모든 게 다 직관성 있게 다 좋아서 이건 사실 인테리어는 특별히 제가 말을 하지 않을게요. 이제 그렇게 되면은 또 깔 게 뭐냐? 일단은 이 차는 골프 R이에요. 골프 R 같은 경우는 물론 데일리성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차긴 하겠지만 어찌됐건 트랙에 더 치우쳐진 차예요. 심지어 폭스바겐에서도 그 R이라는 브랜드를 본인들의 고성능 브랜드로 내세우는 브랜드이기 때문에. 근데 그런 골프가 기본으로 엔진 스트럿 바가 아예 없어요.
순정으로 나올 때
아예 없어요. 그렇다고 해서 트렁크 스트럿 바도 없고요. 기본적으로 해치백이라고는 하지만 R이고.
거기다 R인데.
근데 없어요. 그래서 처음에 샥이랑 모든 걸 다 순정으로 타서 탈 때는 아씨 이거 뭐야? 좀 이런 느낌이 있긴 해요. 바디에 롤도 좀 많고 하체에 롤도 워낙에 많기 때문에 살짝 뭔가 뒤뚱뒤뚱 하면서 가는 느낌의 차가 느낌이 너무 세요. 분명히 R인데 이게. 그래서 그게 너무 아쉬워요. 그래서 이게 R인데 왜 이걸 안 넣었을까 생각을 했는데 R을 타신다면 트렁크 스트럿 바랑 엔진 스트럿 바를 무조건 하세요. 그러면 차가 정말 딴 차가 돼요. 형의 느낌은 뭐 더 특별히?
네, 저는 뭐 말씀드린 대로 데일리로 완벽했고, 코너에서 내가 좀 운전 잘하는 듯한 느낌을 주는 차? 진짜 기본기가 너무 탄탄하고, 아까 막 얘기한 대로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 그냥
맞아요.
그래도 됩니다, 여러분.
네, 그럴 만한 차예요, 이거는.
또 눈길 사륜이니까 뭐 타이어만 바꾸면
충분히.
되니까 뭐 조그만한 튜닝만 하시면 너무나도 완벽하다.
완벽하다.
Cooling 일단 요즘 차들 다 cooling 안 되는데 뭐 cooling 문제 없으면 뭐 끝.
이 차 진짜 cooling 하나는 확실해요. 지금까지 모하지였고요.
저희는 구독과 알림 설정, 댓글까지 필수.
좋아요, 댓글까지.